이곳은 강촌마을 옆 수변공원입니다. 저녁이면 이곳은 산책을 하거나 운동 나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 잔디는 잘 깎여 있고 금호강은 유유히 흘러갑니다. 길 옆의 꽃들도 한들한들 춤을 추고 세상은 그저 평화로워 보입니다. 그런데 8월의 어느 날 아침, 이곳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. 사람들이 뭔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. 무엇을 하는 사람들일까요? 그리고 이 사람, 검게 그을린 이 사람은 왜 이곳에 왔을까요? 모자를 쓰고 수건을 두르고 사람들은 어디론가 서둘러 갑니다. 오늘의 주인공 최윤락 씨도 바쁘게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쩐지 어깨가 무거워 보입니다. 우리 나이로 59. 어릴 때부터 남의 집 일을 하며 근근히 살았다는 최윤락 씨. 무언가를 챙기고 있습니다. 낫을 가는 숫돌입니다. 오늘 여기서 그가 할 일은 낫을 가는 일입니다.
아, 그래. 아, 이 더운 날씨 하시려면 좀 하셔야 된다.
아, 힘드는 건 없는데, 좀 덥다 보이지 뭐.
예. <laughs> 그럼 9시 넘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 주변에 이제 이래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.
야, 그게 아니고, 풀매잖아요.
아, 풀매신다고요?
예.
일주일 내에 계속 있는 거예요? 아니면 3일?
아니래요. 3일. 예, 주 3일.
아, 월, 화, 수.
예.
아, 그래, 이제 하시고 끝나면 딴 거 하시고.
예, 딴 거 뭐 하려고 해도, 그게 없어요. 근데 이거 해가지고, 사실 누구 뭐 다리 있는 걸로 뭐 고기나 사 먹고 뭐 이것도 못 해요.
아, 그래도 생활비는 따로 나오지 않습니까?
생활비 딱 나온다 해서 얼마 돼요?
아,
돈 10만 원 거 나오는 거 같고 뭐 혼자 들어가 뭐 어떻게 뭐 그게 안 되잖아요.
그래도, 아, 그렇네요. 그거 뭐 또 집에 또, 그것도 뭐 월세 주고 뭐 이것저것 다 하시면, 아,
예. 예, 예. 그 한 달 내가 전화 요금 꺼정 내 처음 다 따진 게 한 20만 원 넘게 나요.
어휴, 한번,
20, 한 4만 원 정도. 그래, 이게 이제 25만 7천 원 나오거든요.
예,
그러면 그거하고 뭐 돈 10만 원 남는 거하고 뭐 하겠어요. 거기 이제 우리는 잘 이제 그게고, 그 치료사 이제 하는 그게고, 우리는 이종이거든.
어, 예, 아, 아,
일종은 이제 해단이 안 되잖아요.
지금 몸 하실 때까지 계속 하시겠네요.
예, 계속 해야죠.
지금 뭐 아프신 데는 없어요.
뭐 아프면은 내가 뭐 또, 내가 아까 안 갔을까. 이제 뭐, 귀가 아프면은 진단서를 이제 끊어야지.
그래 돼 보면 또 일도 못 하시고 또 좀 안 그렇겠습니까?
예, 그래, 내가 하는 게. 그게 걱정이 돼, 그렇지.
그래, 나는 이거 처음에 안 하려고 맘먹거든.
예.
폐분수지를 원래 했어요.
예.
하다가 도저히 폐분수지 해보니 안 되는 기라. 그래도 이거를 이제 공원로 신청을 내 동사무소 했다는 거예요. 하니까 작년 11월 26일 날 내가 했거든요. 2월달 돼가지고 연락해 줄게 하더라고. 그래 2월달부터 시작한 거예요.
아, 그래도 봄, 가을은 괜찮겠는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
오늘 갖다 뒤 덥습니다. 예, 지금.
그냥 오늘 지금 35도 같은데,
35도면 36도가
예, 일사병 같은 거 그런 조심하십시오. 아무리 풀 가지만.
바람 한 점 없고 그늘 하나 없는 들판. 메마르고 따가운 햇살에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듯합니다.
하루 일당 이제 2만 원이지.
하지만 최윤락 씨는 개의치 않습니다. 그나마 일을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. 다시 낫을 갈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? 8월의 태양이 더욱 이글거립니다.
돌아가시네, 돌아.
최윤락 씨가 사는 집입니다. 여기저기 널려진 살림살이가 고단한 그의 생활을 보여줍니다.
자, 그 연세는 어떻게 되신데?
지금 호적 나이는 49대가 있거든요.
예.
집의 나이는 지금 59입니다.
젊었을 때는 어떤 쪽에 일을 하셨는데?
젊을 적에는, 조만할 때부터는 너무 집안 이제 뭐 풀 같은 거 비고, 이제 옛날에 처음에 소주가 안 끓입니다.
예,
그거 이제 많이 하고, 그 노가다도 하다가 뭐 안 한 건 직접 했지 뭐.
예,
그래 누가 또 표본수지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그래 그걸 시작했거든요.
예.
그래 이제 이어져서 이제 조금씩 이제 주는 거 뭐 사고 이제 못 하면 좀 해보였거든요. 내가. 그래 내가 이거 표본수지 시작한 지가 38년 정도 돼요.
그, 원래 고향이 대구신가요?
아니요. 선상구미. 옛날에 내가 희망을 좀 있었고, 희망원에 내가 한 2년 넘게 있었거든요.
예, 예,
거의 한, 뭐, 2년 정도 되더라. 그래가지고, 그러고 난 뒤에 7구가 있다가, 그래, 이제 거의 한 4년.
예. 뭐, 결혼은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?
그래, 아이고, 이제 그 결혼하면 뭐겠어요?
그럼,
아예 저번에 내가 몇 번 생각했어요. 생각했는데, 뭐, 여자는, 부산의 여자는 뭐, 이런 하나 두고 사다가, 집 완전 도망가고, 뭐, 지금, 한번 훔쳐가 가갖고, 뭐, 이전한테 내가 어디 갑니까?
예. 달에 방세가 어떻게 되는데?
지금 세금 과정 지금 한 10만 원 돈 날라가요.
오늘도 물사하고 지금 뭐 전기세가 줘야 되는데 지금 뭐 가만히 와야 돼요, 달달에 이제 방세 주려고 하고 거기 이제 좀 그거 하고. 이것도 지금 동사무소에서 이제 신청해놨기 때문에 이제 두 달 한 번씩 나와요, 나 이제.
예. 예.
혼자 먹는 거도요. 그때는 모자래요. 그러면 난 라면하고 뭐 이런 거 떼고 내가 그냥 나가보거든. 그때는 굶는 게 절반 넘게도 내가요.
거동하시는데 뭐 크게 불편하신 건 없고요.
안주까지는 불편한 게 없어요.
희망원에 한 3년 정도 들어가 계셨죠.
예.
예.
그때 어머니 내가 들어갈 때는 도저히 안 돼가 내가 술 한잔 먹고 내 잡혀 들어갔거든요. 그래 이제 이거 탈장 수술을 내가 했거든요. 김안에 들어가가지고. 약에 탈장 나는 게요.
예.
수술하면 그거 하고 여기 혹 나는 거 하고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.
아, 그냥 안 받아주니까.
예, 그거야 안 받아주죠.
예를 들어서 한 가지 정도는 이걸 좀 해줬으면 한다 하는 게 있다면은.
아니, 캐가야 뭐 있겠습니까. 이제 뭐 쌀 그냥 두 달 그냥 한 번씩 들어오고 뭐, 내가 혼자 먹는 게야 뭐 얼마나 안 됩니까. 그리고 또 뭐, 이거 먹기 싫으면 뭐 라면 하나 끼려 먹고 한 달에 몰라 한 60만 원 정도 되면 돼도 괜찮지, 내가. 그러면 뭐, 한 20만 원은 예금 시킬 수 있지. 그래, 한 달에 그 정도씩 뭐, 방세 주고 뭐, 세금 주고 뭐, 전화세 주고 이러면, 겨울에 연탄 떼고 뭐 이러면 되지.
거의 한평생을 남 위하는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. 유원지에 길게 자란 풀을 깎으며 남이 편히 쉴 자리를 만들어 주었듯이 어쩌면 당신도 그런 쉴 자리를 꿈꾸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피곤한 몸 돌아와 누운 작은 방 안에서 방세 때문에 쫓기는 꿈은 꾸지 않기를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립니다.